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짚어드리겠습니다. 아이고, 빨간 거 나왔어요. 오늘 아유 대박 나야지요. 쥐띠 오늘 이거 빨간 거 대박 나는 거예요. 오늘 대박 나는 거니까 횡재수 오늘 귀인이 나를 도와주는 날이니까 잘 받으시고요. 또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예, 소띠도 빨간 거네요. 오늘 좋아요. 오늘 대박 나는 날이니까 뭘 해도 괜찮고 오늘 횡재수 귀인도 나서는 게 보이고요. 또 이렇게 생각지도 않은 분 연락이 와서 반가운 손님 친구도 만나겠어요. 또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범띠도 빨간 거예요. 오늘 나쁘지 않아요. 오늘 생각하고 계획했던 일 있으면 오늘 움직이시고 움직여서 오늘 하여튼 뭐 대박 나봅시다. 순식간이에요, 그건요. 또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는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야. 나쁘지 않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귀인도 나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 되겠습니다. 잘 받으세요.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도 오늘 빨간 겁니다. 오늘 이렇게 아유 귀인이 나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고 횡재수 드는 날이고요. 어쨌든 간에 뭘 해도 나쁘지 않은데 뭐 이렇게 뭐 팔 게 있으신 건지 뭐 하여튼 매매할 게 있는 건지 그 매매도 수도 보이니까 잘 받으세요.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도 하늘에서 도와주는 날 나쁘지 않아요. 귀인 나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고 친구 애인도 생길 수 있고 작은 금전도 보이는 날입니다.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는 안 좋은 수전이니까 인간 조심하고 싸우는 거 조심하고 어쨌든 에, 오늘은 뭐든지 아끼세요. 어, 나가지 마시고 집에서 근신하세요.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도 이럴까 저럴까 궁리가 많고 생각만 많은 날이 될 수 있으니까 너무 생각하지 말고 비우고 어, 오늘 쉬어가는 날로 생각하세요. 그리고 또 이렇게 무슨 저기 뭐야 좀 손해보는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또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잔내비띠도 오늘 빨간 기로 좋아요. 오늘 저기 뭐야 귀인이 나서 나를 도와주는 날인데 횡재수도 보이고 어쨌든 간에 생각했던 일이 이루어지는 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는 안 좋으니까 음, 인간 조심하고 싸우는 거 조심하시고 다치는 것도 조심하세요. 차 운전하지 마세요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도 하늘에서 도와주는 날 나쁘지 않으니까 생각하고 계획했던 거 있으면 움직이시고 오늘 또 어, 저기 뭐야 귀인 나서 나를 도와주는 날이 되겠어요. 어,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는 안 좋으니까 집에서도 화장실 같은 데 넘어지는 거 조심하시고 나가서도 조심하시고 어쨌든 오늘은 내가 선왕님 문 열어서 어, 그런 건 없애주시겠지만 그래도 조심하셔야 돼요. 사람은. 그러니까 다치는 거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
우리나라 이십일성 아니시랴. 예. 저 나라 홍시백성 아니시랴. 강남은 대한국의 사십백성 아니시랴. 예. 김포통지는 세별성이라. 수원은.